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알파, 베타, 감마를 구하여 보자. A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의 0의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할 때 세 근의 합은?
마이너스 a분의 b.
두 개씩 곱한 것의 합을?
A분의 c.
세 근의 곱을?
마이너스 a분의 d라고 해.
이것을 이용해서 밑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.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마이너스 2는 0의 한 근이 1 마이너스 i일 때 a와 b를 구하여 보자.
한 근이 1 마이너스 i니까 다른 한 근은 1 플러스 i고 나머지 한 근은 알파로 둘게.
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식을 써보자.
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고 두 개씩 곱한 것의 합은 b고 세 근의 곱은 2야. 맨 마지막 식을 이용해서 알파를 먼저 구하면 알파 곱하기 1 마이너스 i의 제곱은 2알파고 2알파가 2니까 따라서 알파는 1이야. 이제 첫 번째 식을 풀어서 a를 구해보면 2 플러스 1은 마이너스 a니까 a는 마이너스 3이고 두 번째 식을 이용해서 b를 구하면 2 플러스 1 플러스 i 플러스 1 마이너스 i는 b니까 b는 4야.
잘했어.